왠지 네, 여러분 선입니다. 우리 새로운 과로 넘어왔어요. 바로 구 장이 됐는데요. 여기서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부사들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가 문장들을 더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뭐뭐도 역시 또는 또 빈도를 나타내는 거 또는 한정 표현들, 오직 이것만 그런 거야 라고 해서 아주 다양한 부사들을 만나볼 겁니다. 이 부사들은요, 역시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 부사들의 뜻마다 단어를 하나씩 외우시고 얘네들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어떤 부사는 동사구 앞에 위치하고 또 어떤 부사는 뒤에 위치하고 하기 때문에 그 위치에 조금 중점을 두시면서 주목을 하시면서 들어갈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뭐뭐도 역시라는 표현 배워보실 거예요. 뭐뭐도 역시 뭐뭐해요 라고 해서 나와 있죠. 주어, cũng, 동형입니다. Cũng 하면 뭐뭐도 역시, 그쵸? Cũng 하면 뭐뭐도 역시. 그래서 음, 나 베트남 공부한다 라고 하는 거, 오, 나도 나도 베트남 공부해. Tôi cũng học tiếng Việt 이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Cũng. 자, 이 cũng은 어디에 위치했어요? 네, 동사나 형용사 앞에 위치했습니다. 아시겠죠? 동사나 형용사 앞에 위치해서 cũng 동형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이미 차근차근 구문들을 다 쌓아왔기 때문에 사실 오늘부터 배우는 부사들은 너무 쉬울 거예요. 그냥 단어를 외우신 다음에 위치에 맞게 똑똑똑 넣어주면 여러분들의 문장을 표현하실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아주 가볍게 부사는 넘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패턴 다시 한번요. 주어도 역시 뭐뭐해요 라고 했을 때 주어, cũng, 동형 해보실까요? 주어, cũng, 동형. 자, 뭐뭐도 역시 뭐라고요? Cũng, cũng. 어디 앞에요? 동사나 형용사 앞에 위치합니다. 뭐뭐도 역시 cũng. 어디 옆, 어디 앞에? 동사나 형용사 앞에. 그래서 cũng, 동형 위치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음, 동의해 라는 <laughs> 동의해, 어, 나도 동의해 이런 거죠. 그쵸? 자, 그래서 동의하다라는 건 đồng ý 예죠. 해볼까요? Đồng ý, đồng ý. 자, 우리가 이런 표현 잘 안 쓸 것 같잖아요. 우리가 뭐 회의할 때만 동의합니다 이렇게 쓸 것 같고 평소에는 안 쓸 것 같지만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도 어, 어, 나, 나, 어, 나도 생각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어. Đồng ý 이렇게 많이 해요. Đồng ý, 그쵸? Đồng ý, 그쵸? 좋습니다. 쉽죠? 한자에서 온 단어였어요. 그러면 자, 나는 동의한다. 그냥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tôi đồng ý, 나 동의해. Tôi đồng ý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쵸? 네, 나도 역시 동의해. 다른 사람이 어떤 의견을 냈고 나도 역시 훨씬 더 자연스럽겠죠. 이럴 경우에는 그냥 tôi đồng ý 보다는 tôi cũng đồng ý 이게 더 자연스럽겠죠. 자, 여러분들 어떤 패턴? 주어, cũng, 동형입니다. 주어도 역시 뭐뭐하다. 그래서 나도 역시 동의해. Tôi Cũng đồng ý, tôi cũng đồng ý 이렇게 갑니다. 아시겠죠? Cũng đồng ý 이렇게도 그냥 표현해요. 우리 친한 친구 사이에서는 아, 그냥 나도 동의해. Cũng đồng ý. 그쵸? 그래서 cũng, cũng đồng ý, cũng đồng ý 좋습니다. 잘 하셨죠? 이제 그냥 저절로 외우셨을 것 같아요. 오늘의 패턴은. 자, 우리 패턴과 아래에 보면 우리가 동조와 거절의 표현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어, 요거는 뭐 다른 표현이 아니고요. 우리가 좋아함을 나타내는 그런 거, 형용사 뒤에 lắm, quá, thật 배웠어요. Lắm, 매우, quá, 매우, thật, 진실로, 정말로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래서 동조라는 거는 어 좋아 좋아, 멋진데, 뭐 기쁜데, 막 이런 표현들인 거잖아요. 긍정적인 표현들. 그런 형용사 뒤에 quá, lắm, thật 이렇게 붙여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표현, 긍정적인 리액션의 <laughs> 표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thích 하면 우리 좋아하다라는 거죠. 정말 좋은데? Thích quá 이런 거죠. 그렇죠? Thích lắm, 나 정말 좋아. Thích lắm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우리가 영어에 cool, 우리 미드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Cool 많이 나오는데 베트남어는 바로 hay입니다. Hay quá 하면 정말 멋진데 이런 표현이에요. Hay quá, hay lắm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요. Hay thật 이렇게 우리가 형용사 강조부사는 얼마든지 바꿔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어떤 형용사 나왔어요? Good에 해당하는 tốt, tốt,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발음을 하셨는데 제가 어, tốt quá 정말 잘하시는데요. Good에 해당하는 게 바로 베트남어로 tốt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정말 기뻐, 어떤 소식을 듣고 어, 기쁜데 vui입니다. 그쵸? Vui, vui, vui 하면 기쁘, 기뻐이죠. 기뻐, 기뻐, vui, vui 였잖아요. 그래서 뒤에 형용사 강조부사 quá 붙여서 vui quá, vui lắm, vui thật 뭐 이렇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연하지, 이건요 여러분 dĩ nhiên입니다. 자, 요건 조금 어렵죠. Dĩ nhiên 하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Dĩ nhiên, dĩ nhiên 당연해. Dĩ nhiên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부정의 리액션이에요. 그쵸? 좀 안 좋을 때, 어, 안타깝다. 누가 사고 당할 때 안타깝다. Tiếc quá, tiếc quá, tiếc 하면 안타까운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tiếc quá, 어, 정말 안타깝다. 그쵸? 그 다음에 미안해, 이거 다 아시죠? Xin lỗi, 미안해 또는 우리가 실례지만 excuse me에도 쓰이는 거죠. 그쵸? Xin lỗi 배웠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정말 슬프다, buồn quá, buồn 하면 슬픈이에요. 우리가 vui vui 기뻤어요. 그런데 buồn, buồn, buồn 슬픈 거예요. 단어도 슬퍼요. Buồn, buồn quá 너무 슬프다. Buồn lắm, buồn thật 뭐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리액션 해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이건 형용사만 외우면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고요. 제가 한번 쭉 읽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적재적소에 이렇게 하나씩 써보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hay quá 정말 멋지십니다. 네, 자, 우리 그럼 바로 단어들 보러 가볼게요.